아이, 섰네.
발로 가봐.
아이, 섰어. 아, 나는 마라. 나는 마라. 너가 버린 거야. 그래가지고 저렇게 상했어. 다녀. 사람 목 잘라주는 거랑 똑같은 거야. 나
세수했네요?
엄마한테 여보다 진실해야지. 이 새끼가 뭐예요?
에이, 야.
얘는 무조건 내 편이야, 그렇게.
진짜 바로 물 좀 줬어요?
얘는 네 편, 내 편이 없어.
저 안에 가봐, 내 거 있어.
얘가 또 아빠한테 잘못하면 다 말을 알아지.
나 지금 들어왔다 갔다 없다.
지 아빠가 얘한테 잘못하면은
에이. 이거 발라.
나 이렇게 지 아빠는 막 나를 이렇게 나를.
랄랄랄라.
아이, 상관없어.
도대체 어디 갔어?
뭐, 얘 뭐, 매일 있는 것도 아닌데.
아유.
응.
아니, 뭐 같다, 야.
아, 저 봉다리 더 갖고 오지. 봉다리.
아, 이렇게 큰 거 갖고 왔잖아, 따라고.
야, 거기만 또 있잖아.
뭐야.
그러면 우리 형수는 또 바구니
이제 공격 따자 벌레. 다 땄어.
쌍둥이 안 따. 쌍둥이 따와, 빨리.
엄마 이거 다 땄어 나는. 다 땄어 아빠. 아빠.
자, 소쿠리 형수. 응.
엄마 줬잖아 나도.
많이 땄.
휴.
얘들아, 나가, 나가. 이거 망가지겠다.
아빠!
깨나무 망가진다.
밖에 나가게 해야지. 엄마 집 많이 땄다.
야,
엄마, 있다.
가자.
야, 그만 따자.
아, 땅이 떨어지면 안 돼.
그만해, 이제. 괜히 장사하려고 그러자.
야, 부지런히 좀 따줘, 너도 이제 그만하고. 어? 자. 에? 자. 아니.
애들만 다 성진아.
가족이 서요.
매달려.
에? 가족이 한번 서.
다 매달려. 저 그리고 저기 아저씨 봐.
제시야 일로 와. 다니 이리 와.
자, 우리도 한 장 찍고.
저기 아저씨 봐.
어. 자.
여기서 찍어.
어, 여기 이제 저.
제 다니 이리 와. 아저씨가 사진 찍어준대.
아니야.
일로 와.
아니야, 여기 사진 찍어줄게. 저 엄마한테 가. 어.
빨리 와.
엄마한테 가. 얼른 와, 빨리.
김다니.
여기 애들. 어.
애들만 다 모여.
애들만 다 모여라.
애들만. 애들 사진. 성진아.
아, 너 이리 와.
야.
자. 자, 애들만 좀 서.
귀 똑바로 서. 너 안 되고.
자, 뒤에도 보고, 여기도 보고.
다니도 웃고.
둘, 셋.
눈 크게 뜨고 되지.
아저씨 그래. 입 다물어 성.
야, 김치 해봐, 치즈 해봐.
다시 뒤로 가.
응. 전부 다 치즈.
치즈.
웃어봐.
아저씨 그래.
명미야 여기 쳐다봐. 제시야 눈 크게 떠.
성진이 똑바로 서야지.
찍어야 된다.
지혜야, 엄마 아빠만 찍어. 우리만 가족이다.
아빠, 아빠, 엄마.
여기 들어가요. 어?
일로 와봐. 저 아저씨 찍어준다.
자, 하나, 둘.
성진이 신발 똑바로. 바지는 이걸 입고 와가지고.
출발했어, 이거.
알아서 하나, 둘, 셋.
신발 똑바로 깨시라.
춤 어때?
아니지? 아빠가 제일 사랑하는 딸이지?
한 번씩만 그래도 사진 좀 찍어.
싸우는 사진 못 찍어.
내가 찍어줄게, 내가.
왜 싸워? 근데 저렇게 찍으면 안 되고 사람 이걸 다 찍으려면 또 다복하셔. <laughs>
조용하게 지키지 못한다. 항상 이렇게 막 찍어야 돼.
우리도 진짜 되게 마르코 아저씨.
방법이 없어. 가자, 이제. 야, 우리 같이 한번 찍자, 야, 우리끼리, 우리 남자끼리.
남자들끼리 안 찍어?
자.
우키 엄마 이거 좀 찍어줘.
아, 들어와서 찍으래. 그 그늘이 져가지고 안 돼.
지혜야, 가자. 조심해, 조심해. 우리 내려오면 되잖아, 앞으로.
알지?
미끄럼 소리.
성진아. 제시야 조심해서 나.
방금 웃긴 거 보여줄게 내가.
가자, 가자, 가자. 나와, 이제, 나와. 니네 있어. 우리 갈 거야. 절로 갈 거야.
엄마 일로 와, 엄마. 엄마 일로 와. 미끄럼.
자, 됐어. 이제 가자. 아저씨도 다 가자. 나 빨리 와.
재밌다. 재밌다. 미끄럼 소리. 미끄럼 소리. 아, 빨리 와. 미끄럼 소리. 분명히 하나 있었는데 두 개야.
이건 까락거리네.
네, 까로꼬리라네. 먹을 때
야, 저 노노렁인데?
이거 뭘로 샀냐? 아니, 먹겠다는 거지, 애들이. 다 먹으면서 또 저거라고.
맛있어요.
이걸 어디서 사냐, 어디서 샀어?
아담 먹자.
뭘, 내 말에 고추장 같아.
다.
뭘. 그래?
물 달라고. 손 닦을 사람 여기다 닦어라. 우리 다니 머리 고추장 묻어. 가자, 이제. 물 좀 주세요. 어떻게 지혜 고추장 묻어서?
괜찮아.
지엄마 갖고 가실래요?
이 물로 좀 해요.
봉지 주신대요. 그러게. 근데 봉지가 없네? 아, 봉지.
저거 다 뭐에게 어항에 넣게?
아? 아니, 그래요.
응. 내가 제시카, 물 먹어. 에휴. 아유, 잘 먹었다. 근데 먹었는지, 안 먹었는지, 이거, 목구멍 사이에 낑기고, 이빨 사이에 낑기고, 먹었는지, 안 먹었는지, 영 안 잡힌다, 야.
이거를 가만 있어봐.
야, 우렁 그거 좀 이거 다 먹어. 그래갖고 어항에다 집어넣어. 이게 어항 큰 있는데.
갖고 가요.
아, 또 저 할머니한테 또 밤 또 1,000원 샀지. 이거 너무, 너무 약한 것 같아.
이런 거 좋지, 어항. 집에 어항 있지?
아니, 저거,
어항.
다 이게 저 장사인데 뭘 사.